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근거로 예수를 따르는 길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다가 포기하는 사람들도 더러 있고, 그러나 어떤 사람은 생명을 바칠 각오를 하고 예수님 따르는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 많이 있는 줄 압니다. 베드로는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예수님을 떠날지라도 저는 죽음과 함께 주님을 따라가겠다고 난리 때린 사람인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 거? 오늘 새벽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을 부인하리라. 존 밀튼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실낙원이라고 하는 유명한 서적을 써서 믿는 사람들에게 많이 도움을 준 존 밀튼. 그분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인간의 영혼의 존귀한 이유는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첫째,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까닭이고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 하나님 닮았다는 얘기요. 대단한 거죠. 우리의 외모로 하나님을 닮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내성, 그걸 우리가 닮아가는데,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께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힌 까닭 때문에 인간의 영혼의 존귀한 이유가 이 두 가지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는 죽음에서 해방되고 참 자유와 생명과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자유, 평화, 생명, 얼마나 귀한 건지 우리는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남기는데, 좋은 것은 그렇게 좋다고 느끼지를 못하는 적이 많이 있어요. 공기 얼마나 중요합니까? 물 얼마나 중요합니까? 태양 얼마나 중요합니까? 교회 얼마나 중요합니까? 성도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러나 별로 중요한 것 같이 느끼지 않고 사는 우리들, 하나님 앞에 한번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에 나의 옛사람, 옛날의 김장환은 이미 이천 년 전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못 박혀 죽었어요. 내가 지금 사는 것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기 때문에 옛날 김장환이가 아니라 새로운 김장환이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가이사랴 지방으로 가셨을 때 예수님은 그곳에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물어보셨죠. 그때 제자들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참을 수가 없어서 제일 먼저 발언을 한 거죠. 그게 베드로요. 뭐라고 말씀을 한 거 하니, 당신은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말씀 위에, 그 반석이죠. 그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라. 음부도 누구도 그 권세를 이기지 못하리라. 음부, 지옥도 코로나도 예수님의 교회를 이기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 그러자 예수님은 그들에게 자신이 그리스도이심을 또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하셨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예수님 자신이 많은 고난을 받게 될 것이고 버림받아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러나 사흘 후에 내가 다시 부활하리라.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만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따라갔던 사람들이죠. 그러나 고난을 받고 버림받고 죽임을 당한다는 것은 상상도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난 없는 영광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없는 면류관을 기대하고 있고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메시아로 오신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의 영광만을 기대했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우리 인간의 기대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고난을 통해 면류관을 얻는 것이고 십자가를 통해 영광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지금 여러분과 내가 받는 그 어떠한 고난과 역경과 시련도 하나님께서는 그 후에 오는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고 했기 때문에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그런데 우리도 고난 없이 영광만 취하라고 하지 않는가? 십자가 없이 수고 없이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지 않는가? 십자가 없는 영광의 면류관만을 바라보고 있지 않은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기를 부인한다.
나의 존재를 부인한다고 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죠. 자기 존재를 멸시하거나 부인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속해서 살고 있지만은 세상 사람은 아니죠. 세상의 풍조를 따르지 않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참 세상하고는 항상 상치가 되는 거예요. 항상 싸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그래요. 우리 아내는 까만 개 한 마리하고 하얀 개 한 마리가 있는데 맨날 싸운대요. 누가 이기느냐고 어린아가 목사님한테 물어보니까 밥 많이 주는 개가 이긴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그 아이가 목사님 어떤 개에게 더 밥을 많이 주느냐고 물어보더래. 물론 하얀 개에게 밥을 많이 주니까 하얀 개가 이긴다고 그랬죠. 그러나 자기는 까만 개에게 밥을 더 많이 주니까 까만 개가 이긴다 그러더라고요. 까만 개는 사탄에게 속했고 하얀 개는 하나님 앞에 속했어요. 그런데 일주일 가도 성경 한 구절도 안 보고 찬송 하나도 안 하고 그러면 그 하얀 개는 빌빌 마르는 거예요. 험담하고 질투, 모략, 중상 이거 하면은 까만 개가 점점 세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까만 개가 항상 그 사람 안에서 이기는 거죠. 우리는 갈등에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 자신의 권세를 행할 수 있었으나 당신을 부인하고 질고를 감당하신 예수님, 참 훌륭하신 분이죠. 그래서 자기를 부인한다고 하는 것은 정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다고 하는 것이라고 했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이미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시고 또 우리들에게 본을 보여주셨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자기 자신을 부인하신 분이 바로 예수죠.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에 예수님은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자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심이니라. 두 번째로 자기를 부인하라고 하는 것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하는 거죠.
세상에는 넓은 길도 있고 넓은 대문도 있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지옥으로 가는 길은 갑자기 뚝 떨어지는 천, 천길 낭떠러지 벼랑이 아니라 밋밋하게 내리막길이라고 그랬어요. 표현 잘했어요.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잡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삽니다. 출세, 향락, 부귀, 영화, 명예, 이것에만 갈망해서 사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세상이 인도하는 넓은 문으로 들어갑니다. 세상이 인도하는 문으로 들어가면 편하고 내 뜻대로 살 수 있고 고통과 고난이 없다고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넓은 문, 넓은 길 끝에는 멸망이라고 그랬어요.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이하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잡하여 찾는 이가 적다고 그랬어요. 넓은 길, 뻥 뚫린 길에 비엠더블유도 가고 멀세디스도 가고 뭐 오토바이도 달려가고 다 달려가고 있지만은 멸망의 길이라고 그랬어요. 좁은 문, 협잡한 문, 들어가기 어려운 문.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그 길이 협잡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여기 협착하다고 하는 말은 깨트린다고 하는 말, 좌절시킨다고 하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좁은 길은 쉽고 평탄한 길이 아니라는 말씀이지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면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성지 갔다 오신 분들, 베들레헴에 가면 예수님이 탄생하셨다고 하는데 예배당을, 기념 예배당을 크게 지어놨어요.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예수님 태어났던 마구간이 다 있죠. 그런데 그 교회를 들어가려면은 고개를 숙이고 수그리고 들어가야 돼요. 왜? 겸손을 표현하기 위해서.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태어나신 그 기념 예배당에 들어가는 데는 뻣뻣하게 못 들어가요. 머리를 숙이고. 왜? 문을 아주 얕게 만들어놨어. 그래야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신다고 그랬죠.
참 기독교를 본받아야 한다고 하는 책을 저서한 타마스 캠퍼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과 그 천국을 사랑하는 사람은 많이 있거니와 이 땅 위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자 하는 사람은 매우 적다고 했습니다. 주님의 위로를 받고자 하는 사람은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주님과 함께 고난을 받고자 하는 사람은 극소수요. 예수님과 함께 만찬을 나누고자 하는 사람은 많지만은 금식을 같이 하고자 하는 사람은 엄청 적은 숫자라고 하지요. 그분과 더불어 기쁨을 나누고자 하는 사람은 많으나 예수님을 위하여 기꺼이 괴로움을 참고 인내하고자 하는 사람은 매우 드물다고 했습니다. 떡을 나누는 일에는 많은 군중들이 모이지만은 고난의 쓴 잔을 마시고자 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기적을 경탄하지만 십자가의 고통과 수치를 함께 하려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하는 것이 무슨 뜻인지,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십자가를 회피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십자가를 회피해서 다른 곳으로 가면 그곳에 더 무거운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달게 지면은 그 십자가가 너의 원하는 곳으로 인도하여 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십자가가 아닙니다. 마나님의 십자가가 아니라 남편의 십자가가 아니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고 했습니다. 당시에 십자가는 뭐를 의미합니까? 죽음을 의미하는 거죠. 십자가 지라는 것은 죽으라는 얘기죠. 그래서 육적으로 내가 죽음으로써 영적으로 내가 살아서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그 사람이 되라고 하는 것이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흉악한 죄를 지은 죄수들은 자기가 매달린 십자가를 지고 형장까지 가서 그 십자가에 매달려 죽임을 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라고 하는 것은 죽음을 향해 가라고 하는 뜻이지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나는 매일 죽는다고 그랬어요. I die daily. 내가 안 죽었기 때문에 화를 내고, 내가 안 죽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 칭찬하면 마음이 서글퍼지고 사촌이 땅을 사면 골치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왜? 남 잘 되는 것을 싫어하는 그것은 까만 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느끼셔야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다 죽는다고 하는 것인데, 그런데 예수님은 자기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십자가에서 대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우리의 선배들이 고난의 십자가를 지면서 예수님을 따라가셨습니다. 십자가를 지면서까지 주님을 따르는 이유가 뭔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생각컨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이 세상에 살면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당하는 핍박과 억울한 억울함과 고통과 희생과 손해를 감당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신의 잘못으로 당하는 고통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겪는 고통을 말하는 것이죠. 십자가의 고난은 곧 부활의 영광을 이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잠시 잠깐 고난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기꺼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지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다가 중도에서 멈추거나 뒤돌아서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이요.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가라고 했습니다. 십자가를 진다. 자기를 죽이는 행위지요. 예수님은 일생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만 생각하시면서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그 제자들은 그 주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 인간은 원래 고난과 고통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고난 없는 영광만을 구하고 있죠. 그러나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를 때 우리는 참 제자의 삶을 살 수 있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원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그렇지 못하는 자가 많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에 혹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얻는 자가 적으니이까? 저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저는 관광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요. 특별히 누가 나더러 뮤지엄이나 전시장에 가자 그러면 하, 고역이요, 마지못해 가요. 저는 미술관에 가서 그 명품을 봐도 삼십 초를 못 봐요. 빨리빨리 보고, 불란서 파리에 가가지고 그 유명한 루브르 박물관 갔는데 지루하기 짝이 없어. 그러니까 나는 예술에는 민감한 사람이 아니고 예술에는 내가 은혜를 못 받은 사람이에요. 왜? 우리 딸아이가 해바라기를 그려왔는데 수원여고 다닐 때 그거하고 밴고흐가 그린 해바라기하고 비교해보니까 우리 딸이 그린 게 훨씬 잘 그렸더라고. 그러니까 미술을 볼 줄 모르는 거지. 나는 렘브란트가 그렇게 유명한지 몰랐어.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무식해요, 미술에 대해서. 렘브란트 화가로 다빈치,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함께 십칠 세기에 유럽 회화 사상 최대의 화가였던 렘브란트는 많은 자화상을 남겨놨어요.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을 그리면서 그 모습을 지켜보던 관중을 한 사람씩 한 사람씩 그 캔버스에 그렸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 얼굴을 거기다 갖다 그려 넣었어요. 얘기 들었어요? 한번 가보세요. 유명한 그림이요. 그 관중들 속에 자기 이를, 그, 그 얼굴을 그려 놓고 난 다음에 바로 그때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그러죠. 내가 이 군중들 가운데 서 있구나. 그럼 내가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말인가. 그 순간 렘브란트는 뜨거운 눈물을 흘리면서 한참 흐느껴 울었다고 그러죠. 이어서 렘브란트는 완성된 그림을 붙들고 그 자리에 엎드렸습니다. 그러자 가슴 밑바닥에서 망치 소리가 들려오더랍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못 박는 망치 소리, 비명을 지르고 고통을 당하시는 소리, 그리고 군중들의 함성 뒤에 섞여서 렘브란트의 귓전에 울려오더랍니다. 온 몸에 전율이 일어났대죠. 그렇다. 바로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는 지금까지 그리스도를 머리 안으로만 알았다가 깊이 회개를 했습니다. 그 후 속죄하는 마음으로 여러 작품 속에 자기 얼굴을 그려 넣었다고 합니다. 이를테면 순교자 스데반에서 스데반을 향해 돌을 던지는 성난 군중 속에 자신의 모습을 그려 넣었습니다. 그는 미술 역사 가운데서 성경 전권을 그린 유일한 화가가 되었다고 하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피 흘리신 것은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난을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에만 생명이 있고 십자가에만 하늘나라의 축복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압니다. 이 기간에, 이 코로나 기간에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내가 생각할 때에 감사와 환희, 내 대신 지신 십자가 내가 사랑한다고 고백하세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주신 예수님 사랑한다고 고백하세요. 이 세상에 그 무엇보다도 귀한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만큼 귀한 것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지 베블리 셰이라고 하는 빌리그램 목사님 전도할 때마다 독창을 했던 그분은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세상의 모든 것 다 줘도 주 예수하고는 바꿀 수가 없다고 하는 찬양을 불러서 가는 곳마다 세계 어디든지 가서 그 찬양을 부른다고 하죠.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요. 재물도 명예도 권세도 잠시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능력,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용서 끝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셨다고 할 것 같으면은 찬양하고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매일매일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